잡채 좋아들 하시죠? 저도 참 좋아라 하는데요. 오늘은 중국집 스타일 고추잡채보다 맛있는 한식 고추잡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 건당면 100g을 준비합니다. 건당면은 주먹으로 쥐었을 때 이 정도 양입니다. 한식 잡채라고 꼭 이런 당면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국식 납작당면 사용해도 아무도 안 잡아무니까 그거 있으면 그냥 그거 사용하십시오. 당근 50g을 0.5cm 정도 두께로 싹싹 썰어준 다음 오와 열을 맞춰가 이쁘게 한번 눕혀주시고 또 한번 0.5cm 정도 두께로 채를 썰어줍니다. 눌러서도 잘라보고 밀어서도 잘라보면서 칼질의 재미를 느껴보시면 good good good입니다. 양파는 3주 전에 은박지에 싸서 냉장 보관한 건데 상태 괜찮지 않습니까? 양파 껍질을 벗긴 다음 물에 씻지 말고 은박지로 꽁꽁 싸매가 공기 빼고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양파는 반으로 톡 짜개가 이렇게 오도방정을 떠는 신선한 놈으로 반개 약 100g을 사용합니다. 양파는 0.5cm 정도 두께로 채를 썰어가 준비하시면 됩니다. 양파의 좀의 두꺼운 식감을 좋아하시면 1cm로 썰어도 good good good입니다. 청양고추 5개 약 60g 준비합니다. 고추는 반으로 짜갠 다음 잡채 때 꺼실거리는 게 없고로 고추씨를 빼주시면 좋습니다. 귀찮다고요? 그럼 뭐 안 빼도 괜찮습니다. 반으로 자른 고추는 2에서 3mm 정도 두께로 채를 썰어줍니다. 반으로 자른 고추는 윗부분이 동글동글해가 잘못하면 이렇게 칼이 미끌리면서 손을 빌 수가 있습니다. 이땐 V를 기억하십시오. 고추를 살포시 눌러가 V 하시면 이렇게 고추가 쫙 펴집니다. 위험하지 않도록 이렇게 V로 쫙 편 다음에 썰어주시면 됩니다. 사각어묵 50에서 60g짜리 한 장을 준비해가 당면이랑 주워 먹기 좋도록 길쭉길쭉하게 채를 썰어줍니다. 냉장고에 먹다 남은 느타리 버섯이 있다면 40에서 50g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이건 뭐 생략하셔도 무방합니다. 이제 양념장 제조. 물 200cc 한 컵을 대접에다가 부어준 다음 진간장 6스푼 48g, 밥 반찬 안하고 안주나 간식처럼 주워 드실 거면 5스푼 40g을 넣어줍니다. 설탕 4스푼 약 40g, 짜장가루 반스푼 5g. 이거 넣어주면 카라멜 색소 같은 거 없어도 색감이 이쁘게 나올 뿐 아니라 한식 중식 느낌 한방에 올라오는 퓨전 잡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식용유 3스푼 18g, 후춧가루 2꼬집, 고춧가루 3분의 1스푼 약 2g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제 물 2리터 정도를 팔팔 끓여가 당면을 들이붓고 당면이 바닥에 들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가면서 제품 설명서에 적힌 끓이는 시간보다 1분 정도를 적게 삶아줍니다. 프라이팬이나 웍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전부 들이붓고 불을 강불 강불 올린 다음 양념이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삶아놓은 당면을 채반에 받쳐 물기를 뺀 다음 들이부어줍니다. 당면을 넣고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청양고추를 빼고 나머지 재료를 전부 다 들이부어준 다음 잘 섞어가면서 3, 4분 정도를 볶아줍니다. 자글자글 졸이다 보면 양념이 이렇게 꾸덕하게 나오는 시점이 옵니다. 그때 썰어둔 청양고추를 넣고 30초, 딱 30초만 더 볶아줍니다. 너무 오래 볶아비면 청양고추의 아삭함은 달라 빼삐고 질김만이 남아있을 수가 있으니 너무 오래 볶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그러면 당면이 이렇게 나 맛있어 나 맛있어 하면서 윤기를 잘잘 흘리면서 여러분을 유혹하는 사태가 벌어질 겁니다. 이제부터는 유혹에 넘어가가 호로록 먹어줘도 괜찮지만 기호에 따라 마지막에 참기름 반 스푼 정도를 휘리릭 둘러가 잘 섞어가 참기름 코팅을 좀 해주고 통깨를 반 스푼 정도 솔솔솔 뿌려주면 고소한 맛까지 더해지면서 퓨전필 나는 완벽한 한식 고추 잡채가 완성됩니다.
매일 해먹는 똑같은 당면 지루하시다면 함 찌지고 볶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